네, 안녕하세요. 만춘이라입니다. 오늘은 통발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아보려고 해요. 통발을 한번 바로 던져볼게요. 네, 지금 현재 여기 농수로로 물을 빼고 있어가지고 지금 물이 굉장히 없는 상태예요. 여기 밑에 저희가 던질 곳은 바로 이쪽인데요. 여기도 물이 평소에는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 지금 이제 논에다가 물을 많이 빼가지고 물이 많이 없는데 여기다 바로 던져볼게요. 물이 많이 줄어서 물고기가 더 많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미끼, 저희가 쓸 미끼는 장어 통발 미끼로 이 초록 색깔 미끼를 넣고 바로 던져볼게요.
가자, 가자.
점프! 오호. 조금 기울었어. 안돼. 조금 누워야 되는데. 네, 이제 자리를 예쁘게 잡았고요. 다른 데 한 군데도 바로 던져볼게요. 미끼는 똑같은 걸로 사용해서 좀 다른 데도 던져볼게요. 네, 두 번째 위치는 여기다 한번 던져볼게요. 오호.
오케이.
이렇게. 네, 두 번째 통발까지 이렇게 던졌고, 내일 아침에 다시 확인하러 올게요. 내일 아침에 오겠습니다. 네, 이제 하루가 지났고요. 바로 한번 통발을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피라미들 많은데 다른 건 메기 같은 게 잡혀야 되는데.
오야.
오, 됐다. 매울땅까지 나온다.
오요요요.
여, 리액션 좋아.
<laughs> 오, 꽤 많은데?
보자. 물 좀 담고. 너무 말랐는데? 돌고기 같은 게 많이 잡혔는데? 메기 같은 게 있어야지. 메기 누가 손 탔나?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엄청 커.
돌고기?
응. 와, 크다, 얘는. 되게 커. 오! 되게 커요.
오, 잡아, 잡아, 잡아. 위에 일단
일단 두 번째 통발로 바로 가볼게요. 과연.
여기는 좀 들었으려나? 아, 이건 피라미들 같은데? 모르겠다.
<laughs>
일단 저기로 가서 확인해 볼게.
미꾸라지 많아 보이는데?
추억한 거 못 잡아. 흉지들로 미꾸라지 같은 거.
와.
그냥. 일단 얘는
미꾸라지가 있다고?
아, 여기는 좀 작다.
씨알이 작네, 여기는.
저는 고양이 먹이라고.
일단은 보자.
똑같은 종인 것 같은데 크기가 많이.
어?
바닥에 멸치인데?
<laughs> 멸치라고? 아니, 멸치가 왜 나와, 여기서.
얘 잡을 수 있나, 손으로? 어.
오, 미끄러져?
조그만 거는
미끄러져?
촉감이 이상해.
원래 생선 이상하지.
물고기 많이 잡아보지 않았어, 다들?
안 잡아봐.
한 번도.
한 번도 안 잡아봤다고?
안 잡아봤다고?
적대나 막 이런 거 낚시하러 가잖아.
야, 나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
아, 그래?
얘 너무 작은데?
너무 작으면 풀어줘, 저기.
와.
되게 작다.
던져버려.
집에 알아. 죽은 거 아니야, 떨어져서?
이 친구.
오, 여기도 돌고기가 있긴 있네.
땅에 떨어져서.
지금 다 나왔다.
다 잡았다.
돌고기. 그리고 미꾸라지도 있던 것 같은데.
보자. 아까 미꾸라지 같은 거 있었는데.
제가 집은 거 거의 다.
우리 얼었어, 이거.
여긴 되게 작다.
송사리 같아.
우리 한
어, 좀 큰 거 있다.
예, 돌고기.
아, 이게 돌고기구나.
저거 뭔가 무늬가
입술이 뾰족한 거.
아, 미꾸라지 같은 거 있네.
특이한 게 있네. 아까 됐어, 여기 있다.
미꾸라지.
그리고 방에 물병 있으니까 물 떠다 놔.
와, 진짜 빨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방에 물병 있어. 그걸로 떠다가.
와, 얘가 제일 크다. 아직 살아있어.
응.
여기.
고양이, 여기 새끼 고양이 5마리 있어.
야, 두 손으로 해, 한 손으로 못 잡을걸? 잡을 수 있어?
가까이 가면 안 돼. 애들이 무서워해.
겁나 빨라.
무슨 아재.
겁나 빨라.
가만히.
이 정도 안 되네.
그냥 다 건져, 근처에 있는 애. 그 끝에 있어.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그냥 두 손으로 다 건져.
와, 얘는 진짜 씨알이 괜찮은데?
안 된다고.
아, 와.
그냥 두 손으로 던지라고.
와.
두 손 겁나 힘드네. 얘네는 이렇게 차분해. 화명은 이미 좋은.
진짜 얘는 차분하네. 덩치 큰 애들이 차분하네.
집었다.
미꾸라지.
오, 미꾸라지 드디어.
미꾸라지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오.
오, 미꾸라지.
너도 미꾸라지 아니야? 미꾸리 막 이런
저리가!
미꾸리?
식으로.
미꾸리.
미꾸리인지 미꾸라지인지.
미꾸라지인가.
오, 역시 생물 전공자.
몰라, 나도 자세한 거.
오케이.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또 통발 영상 올리니까 꼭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예.